자, 전반전에는 이렇게 나가고 또 후반전에 나가는 선수들도 더 중요하다고 잘 준비해가지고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게. 그 다음에 볼이 왔을 때 플레이하는 거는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맡긴다고. 자기가 판단하고 크로스를 해야 될지 패스를 해야 될지 드리블을 해야 될지 그건 자기 판단이라고. 근데 이런 공격할 때 움직임하고 그 다음 하나 수비할 때 빨리 위치 찾는 거. 압박, 그 자리에서 압박 아니면 빨리 자기 위치 찾아서 수비하는 거. 그 두 가지만 좀 생각하고. 지난 경기 때 우리가 잘 된 게 뭐냐? 우리가 잘 된 게 그래도 같이 해주고, 어? 집중력 있게 싸워주고 이러니까 어쨌든 뭐 상대를 아주 그냥 무력화시켰다고. 전반부터 우리가 그렇게 나가야 된다고. 전반부터. 전반부터 그런 생각으로 상대를 압도할 생각으로 준비해서 나가자. 어?
일단 정식 골키퍼가 아닌 상태에서 넣었기 때문에 그냥 형들이 약간 놀리는 것 같은데 저는 골이라 생각하고 그냥 오늘 또 하나 해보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감독님께서 기회 주셔서 이렇게 뛰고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일단 제 주변 형들이 너무 다 잘해주셔서 일단 경기를 이기면 또 다음 경기에 뛰려 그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 형들이 너무 잘해주는 것 같고 또 저도 항상 뭐 잘하든 못하든 그 경기 잘하든 못하든 이제 다음 거 신경 쓰려고 하고 또 플레이적으로는 또 감독님께서 어리시니 제가 어리니까 많이 뛰어주시길 원하시고 또 이제 팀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좀 원하시는 것 같아서 그거에 이제 중점적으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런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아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보듯이 막 이렇게 웃더라고요. 또 평소 잘 챙- 챙겨주시나요?
아 근데 서울 때부터 오스, 오스 형한테 진짜 많이 물어보고 제가 이제 볼보이 서울 유스 출신이다 보니까 볼보이 할 때부터 이제 오스마르 플레이 보면서 그냥 감탄밖에 안 했어요, 진짜. 근데 지금도 이제 좀 나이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훈련장에서나 이제 경기장에서 솔선수범 해주시고 또 보여주는 퍼포먼스 이런 거 보면 정말 진짜 존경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말 그런 오스 형이나 또 우리 팀의 오규 형 이런 다른 베테랑 형들이 많으신데 그런 형들한테 하루하루 배우, 배운다는 마음으로 임하니까 진짜 많이 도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서울 이랜드와 김포의 삼십삼 라운드 맞대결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최근에 상승세라고 할 수 있는 서울 이랜드의 원동력은 역시 단단해진 수비 라인과 측면 자원들입니다.
아니면 우리가 완전히 소유하고 넣으셔야 될 때 이 판단을 잘하자고 뒤에서. 어. 이제 오기 민규. 어.
자, 시작부터 우리 분위기 갖고 오자.
그러니까 우리 미드필드나 수비에 볼 잡았을 때 몬타뇨, 신진이, 준석이 볼 자꾸 받아주는 움직임을 갖고 와야 돼.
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전반부터 해야 돼.
강하게 하자, 강하게.
서울 이랜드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죠. 문정인 골키퍼입니다. 쓰리백 가동했습니다. 이인재, 김오규, 김민규 선수입니다. 중원의 다섯 명입니다. 박민서, 서재민, 김신진, 카스키, 차승현. 최전방 공격수 투톱을 가동했습니다. 이준석과 몬타뇨입니다.
야, 그리고 야, 라이트 세잖아. 우리 서로 다 커버 가줘야 돼. 혼자 해도 가야 돼, 혼자 해도.
지지 말자. 처음에 볼 차는 거 먼저 아니야.
커버 안전하게 하고. 강하게 하자, 강하게.
천천히 풀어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자, 몬타뇨 들어갑니다.
자, 아, 몬타뇨 스피드 살렸어요.
자, 카스키 감각적인 패스. 자, 넘어집니다. 반칙 아닙니다. 이준석 오른패스로 앞쪽 찔러줍니다.
잘 꺾었어요. 김신진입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김신진이 벌려줍니다. 한 번의 크로스, 헤더!
저, 오,
골대 강타! 공간 찔러줍니다. 자, 공은 비어있어요. 몬타뇨 슛!
저,
막힙니다. 플라나. 자, 왼발 각도 만들었어요.
저, 불안한데요.
그대로 때립니다. 벗어납니다.
네.
플라나의 왼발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문정인의 터치가 있었네요.
자, 먼 거리에서 슈팅 벗어납니다.
오,
이준석의 슈팅 과감하게 한번 노려봅니다. 자, 양측으로 일단 끊어냈고 어, 지금 김신진 선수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잠시 중단이 됐습니다.
아, 퇴장이 맞아요. 네, 네.
어, 자, 이 장면 변수가 나옵니다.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는 김민호입니다. 자, 패스 연결됩니다. 브루노 슈팅!
오!
골! 오히려 득점은 김포입니다.
여기 나가서 여기 나가서 볼 받아가지고 주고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를 파라고 그 주고 받으라고 한 건데 여기서 안으로 갖고 와서 야 잘려버리면은.
자, 시간 많다고. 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급하게 하지 마, 처지지 마. 자꾸 상대 그 뒷공간 자꾸 노리고 찬스, 찬스 만들잖아. 찬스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 명이라고 방심하면 안 돼요. 열 명, 우리도 열 명에서 이겼잖아. 어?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하자고. 어? 네. 자, 하자, 하자, 해!
쫓기지 말자, 쫓기지 말고 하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충분해, 충분해! 야, 셋업 수비들 잘하고 있는데 아까도 이제 플라나 쪽은 띄워놓지 말고 붙어야 돼. 자꾸 돌아서게 만들어 놓으면 불리하다니까. 파울 내든지 뒤에 붙어, 못 돌아서게. 오케이?
확실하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계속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 끊겼습니다.
자, 역습 갈 수 있어요. 역습 갈 수 있어요.
빠르게 브루노.
브루노입니다. 자, 빠졌어요. 브루노 빠졌습니다. 하지만 아, 김호규의 태클이 영리했네요.
자, 김호규의 태클. 야, 자, 코너킥. 자, 헤더!
또 들어갑니다.
골! 장윤호! 추가 득점을 뽑아냅니다. 김포! 자, 연결됐어요. 뒤쪽으로 연결이 된, 됩니다. 크로스 옵니다.
저 막아냈어요.
헤더! 자, 슈퍼세이브! 점포 왼발 그대로 슈팅 벗어납니다.
저
변경준의 슈팅입니다.
골을 잘 만드는 박민서고요.
프리킥 날아갑니다. 자, 슈팅 막힙니다.
세컨 볼이 됐네요.
자, 다시 한번 흐름 이어갑니다. 왼발 슈팅!
자,
자, 오스마르 박스 안쪽으로.
자, 어우, 오스만 오른발에 걸린 게 좀 아쉽네요.
자, 그대로 슈팅까지. 실바 빠르게 침투합니다.
자, 빨라요.
자, 크로스 뒤쪽 슈팅 막아냈어요.
세컨 볼 오스만.
서울 이랜드입니다. 자, 김신진. 자, 직접 때립니다.
오호.
오, 자, 세컨 볼 살아있어요. 자, 뒤쪽으로 다시 오스마르 슈팅.
자,
자, 이어갑니다. 이어갑니다. 슈팅.
우와.
자, 막아냈어요.
오늘 펼쳐진 경기는 영 대 이로 종료되었습니다. 아, 승리를 위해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주셨는데 그래도 경기가 결과가 안 좋더라도 정말 죄송하고요. 우리 남은 경기 저희 다 이길 수 있습니다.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저희 승격 꼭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단 여기까지 와주신 팬분들께 사죄드리고 싶습니다. 경기 결과가 원하던 결과가 아닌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서 열심히 해서 승리를 이뤄서 승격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